친구들 안녕하세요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선생님과 함께 수학 배워볼게요. 선생님 말하는 거랑 수호와 함께 따라해 주세요. 시작. 사각형의 네 각의 크기의 합은 얼마일까요? 사각형의 네 각의 크기는 얼마일까요? 지난 시간에 뭐 배웠는지 기억하나요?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의 합에 대해서 배웠죠. 맞나요? 삼각형 세 개의 각의 크기 합은 얼마였죠? 기억하나요? 180도였죠. 맞아요? 180도. 맞나요? 오늘은 사각형의 네 각의 크기의 합을 한번, 합이 얼마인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앞에 보죠. 사각형 있죠. 사각형. 사각형은 각이 몇 개예요? 4개. 하나, 둘, 셋, 넷 해서 사각형. 자, 한번 각을 한번 재볼까요? 자, 쭉 재면은 중심 맞추고 밑줄 맞춥니다. 얼마죠? 쭉 올라가면은 60과 70의 반 정도 되죠. 얼마? 65도. 이게 얼마예요? 65도. 자, 옆에도 한번 재볼까요? 옆에는 쭉 올라와서 몇 도? 이쪽으로 잴 때는 위라고 그랬죠. 몇 도죠? 여기도 65도네요. 65도. 위에도 재볼까요? 몇 도죠? 쭉 올라와서 몇 도? 115도 되네요. 여기는 115도. 115도입니다. 여기 각 한번 재볼게요. 도죠?
잠시만요. 여기다 할게요. 몇 도죠? 쭉 올라가면 여기도 115도네요. X 누르고 몇 도죠? 115도입니다. 합쳐볼까요? 115 더하기 115, 115 더하기 65 더하기 65는 얼마일까요? 115, 115, 115 합치면 230 더하기 65, 65, 65, 65, 65 합치면 얼마죠? 130. 얼마죠? 그러면 360도입니다. 몇 도죠? 사각형의 네 각의 크기를 합치니까 몇 도? 360도. 맞나요? 삼각형의 합은, 각의 합은 얼마였죠? 180도였죠. 그런데 사각형은 몇 도? 360도입니다. 한번 옆에도 해볼까요? 쭉 되면은 몇 도죠? 직각 90도네요. 여기 몇 도? 90도. 90도 재볼까요? 여기도 직각 몇 도? 직각 90도. 직각은 90도죠. 여기도 직각이고 90도입니다. 한번 재볼까요? 자, 몇 도죠? 여기는 또 120도입니다. 120도. 여기는 몇 도일까요? 또 돌려서 여기 몇 도죠? 60도죠. 여기 몇 도? 60도입니다. 한번 또 합쳐볼까요? 90 더하기 90 더하기 120 더하기 60입니다. 얼마일까요? 90 먼저 더해볼까요? 치면 180. 180 더하기 120. 120이랑 60 합치면 180. 합치면 얼마일까요? 360입니다. 자, 그래서 자, 사각형의 네 각의 크기의 합은 얼마죠? 360. 삼각형은 180, 사각형은 360도입니다. 알겠나요? 기억해 주세요. 자, 그럼 여기 있는 거 한번 각 구해볼까요?
사각형의 세 각, 하나, 둘, 세 각의 크기를 알아요. 여기는 모르지만. 그러면 나머지를 알면 계산할 수 있죠. 삼각형이랑 똑같이. 왜? 네 각의 크기의 합을 아니까. 맞나요? 자, 이거 한번 식 써볼까요? 어떻게 되죠? 70도. 여기는 우리가 몰라요. 네모로 해볼게요. 70도 더하기 110도 더하기 70도. 네, 더하기 네모는 얼마? 360. 맞나요? 360이었죠. 사각형의 하나, 둘, 셋, 네 개. 네 각의 크기를 합치면 얼마? 360이었죠. 맞죠? 삼각형 구하는 거랑 똑같습니다. 합치면 얼마죠? 180이죠. 그 다음에 70을 합치면 얼마예요? 그러면 250도입니다. 그래서 다 합친 거를 360을 어떻게? 빼주라고 그랬죠. 맞나요? 빼기 250. 얼마죠? 0, 6 빼기 5는 1, 그리고 3 빼기 2는 1. 얼마죠? 맞아요. 110도입니다. 몇 도? 110도입니다. 맞나요? 나머지를 세 개만 알면 전체 합을 알기 때문에 계산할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사각형의 네 각의 크기의 합이 얼마인지 한번 배워봤습니다. 학교 와서 또 함께 공부하도록 할게요. 수고했습니다.